해외 직구, 구매 대행 시 발생하는 관부가세 등 세금 관련 안내입니다. 특히 관부가세 외 주세 등이 발생하는 주류 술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세금은 매년 변경될 수 있으므로 큰 틀에서 참고만 해주세요. 이에 앞서 용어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물품 가격이란 일반적으로 물품 대금, 현지 세금, 현지 배송비, 현지 보험료를 합한 금액을 말합니다. 개인이 자기가 사용할 목적으로 물품 가격이 150달러 이내이면 목록 통관 상품이든 일반 수입신고 상품이든 관부가세는 부과되지 않고 면세됩니다. 만일 150달러를 초과할 경우 물품 가격, 국제배송비, 보험료를 합한 총과세 가격 기준으로 과세됩니다. 즉 관세를 낼지 안 낼지를 결정하는 기준에는 국제배송비가 포함되지 않지만 세금을 내야 해서 금액을 계산할 때는 국제배송비가 포함되어 계산됩니다. 이 국제배송비는 배송대행 업체마다 달라서 일괄적으로 적용되며 일반적으로 실제 비용보다 낮게 책정됩니다. 따라서 국제배송비가 추가로 일괄 적용되므로 예상세액은 국제배송비 부분만큼 조금 올라갑니다. 관부가세 등 세금이 발생한다면 국내 통관 시 관세사로부터 문자, 카톡 등으로 연락이 오고 관세사 안내에 따라 세금을 고객님께서 직접 납부하시면 통관 완료되어 국내 배송이 시작됩니다. 주류, 술의 경우 해외 직구로 구매할 때 관부가세 외 주세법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 관세청 자료에 따르면 해외 직구로 구입하는 주류의 면세 통관 범위는 물품 가격이 150달러 이하 한 병 1리터이며 면세 통관 범위 이내라도 주세 및 교육세는 과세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150달러 이하이면서 한 병이고 1리터 이하일 때에는 관부가세는 부과되지 않지만 주세 및 교육세는 부과됩니다. 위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관세, 주세, 교육세, 부가세가 각각 부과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 주류세금 계산식입니다. 관세는 과세가격에 해당 관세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주세는 과세가격과 관세를 합한 금액에 해당 주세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교육세는 주세의 교육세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부가세는 과세가격과 관세, 주세, 교육세를 합한 금액에 부가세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위스키의 경우 관부가세 면제 시 약 94%의 세금이 부과되고 관부가세 과세 시 약 156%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따라서 대략적으로 관부가세 면제 시 과세가격의 94%를 곱하시고 관부가세 과세 시 과세가격의 156%를 곱하시면 위스키의 대략적인 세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술의 종류에 따라 관세율 및 주세율, 교육세율은 다릅니다. 맥주의 경우는 1리터 기준이며 원화이기 때문에 용량에 따라 대입하여 계산하여야 합니다. 위 표에 없는 술의 경우에는 관세청 사이트에서 해당 세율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2024년 12월 기준으로 일본에서 직구할 때 세율입니다. 해당 내용은 세법 개정에 따라 세율 및 부과 방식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즉 올해는 내용이 맞지만 내년에는 틀릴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구매 전 관세청에서 세율 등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린 내용은 전체적인 과세 흐름으로만 이해해 주세요. 관련 내용은 직구다 고객센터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